네, 안녕하세요. 일꾼channel의 일꾼입니다. 어젯밤에 일섬이 나왔더라고요. <laughs> 아, 일섬과 맞바꾼 등등과 예술자리였습니다. 네, 일단은 돈이 좀 생겼으니까 새벽 일섬을 또 노려봐야지. 지금 시간은 오전 6시 반이에요. 어제 1시쯤 넘게 잠들어서 최대한 살려 쓸 수 있게 해주는 게 낫지. 마열공이네 40만짜리 이거 팔 거예요. 비싸서 부대 안 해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이 개새끼야! 한 대만 맞으면 죽는 건데 이 쌍놈의 새끼가. 왜 그것도 지랄이야 또. 아. 말도 안 돼. 선단색을 여기서 다 쓴다고? 아니. 미쳤나. 아이 또라이 새끼다. 아 씨발 진짜. <laughs> 씨발. 아 족같네 진짜. 뭐야 이게. 아 진짜 최악이야. 내가 잘못한 겁니까 이게? 아 나 진짜 족같은 게임 진짜 씨. 어떻게 저기서 죽어. 한 방씩만 맞으면 돼. 녹화 영상이 생겨. 시청자분들은 녹화 영상으로 보실 텐데 이걸 누가 알려줘 임마. 네가 스스로 깨달아. 아프다고 이 씨방새들아. 야 오토들 앞에 내가 뒤져야겠냐. 어 뒤졌어. 아 나 씨발 뭐야. 몇 번 사냥하다 뒤지네. 아 짜증나. 약도 안 찼던 것 같고 약을 안 봤어 잠깐. 집에 사람들 하는 거 보고 있다가 약 살 돈도 없는데. <laughs> 쉬었다 해. 아이, 좀만 쉬었다 해, 쉬었다 해. 아휴. 저긴 나한테도 무덤이구나. 한데. 철마상전. 오. 아. 나 이길 수 있어 이거 혹시? 52렙 씨발 심지어 마방도 탔네.